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이 땅의 출생부터 우리 인간의 모든 일을 다 마치기까지 다시 한번 돌이켜 생각하면 간혹 간혹 출생에 태어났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기뻐하고, 또 학교가 어린아이가 학생들이 졸업했다고 기뻐하고, 또 결혼했다고 좋아하고, 모든 일들을 다 기쁨으로 살아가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도 간혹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아버지께로부터 왔고 다시 아버지께로 간다고 하시는 말씀을 하시고 살았던 것처럼 그 예수님은 마지막 가실 때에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만찬을 하면서 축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기의 죽음의 시간을 맞이하면서 오늘 우리는 죽음이라고 하는 그, 어, 그 죽음이라고 하는 그 사건을 오늘 우리의 보통 사람들은 생각하기 거부하고 또 우리는 그것을 싫어할 때가 많습니다만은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죽음은 없어 내게 닥치지 않을 일이 왜 닥쳤는가, 그것도 아니고 이것이 사고가 아닌가, 그런 것도 아닙니다. 마땅히 우리에게 다가올 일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받아들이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마치 무엇과 같으냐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나는 아버지로부터 보냄을 받았고 나는 이 땅의 일을 다 마쳤으니 아버지께로 간다 했을 때에 그 죽음을 건너서 가거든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놓고 제자들과 축제의 시간을 가졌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저희 작은아버지 말씀을 잠깐 하면은 언니가 말씀을 드리지만은 저희 작은아버지가, 막내 작은아버지가 자기 죽음 앞에 왔을 때 임종을 앞에 놓고 교회 목사님이 찬송을 부르는데 찬송가가 꼭 즐거운 찬송을 불러줬으면 좋겠는데 조금 슬픈 찬송같이 들렸던가 봐요. 찬송가에도 좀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작은아버지가 목사님한테 그렇게 부탁을 했대요. 목사님, 그 슬픈 찬송 말고 기쁘고 즐거운 찬송을 불러주세요.
이거 굉장한 겁니다. 여러분, 또 하나 말씀드리면 서울의 소망교회에 은, 어, 목회하시고 은퇴하신 곽선희 목사님이 말씀하시기를 자신의 할아버지, 그 당시에 북한의 황해도에서 지냈다는데 그 할아버지는 살아생전에 그때는 뭐 그 거지들이 많았으니까 거지들한테 잘했대요. 그 할아버지가 거지들한테 박절하게 하지 아니하고 잘했대요. 그리고 할아버지가 마지막 돌아가시기 전에 유언처럼 남긴 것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죽거든 일주일 동안 거지잔치 하거라. 내가 죽거든 거지잔치 하거라. 슬퍼하지 말라는 거죠. 거지잔치 하거라. 그동안에 그 거지들, 거지들이 이 할아버지한테 많이 많이 신세를 졌기 때문에 그 할아버지가 장로님인데 그 할아버지의 관을 누가 메느냐? 그 거지들이 메고 갔대요. 즐거운 마음으로. 그 거지들도 얼마나 좋아할게. 살아생전에도 자기들한테 잘했는데 마지막 가시면서도 자기들에게 이렇게 베풀 수 있느냐, 이 생각을 했, 했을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 죽음은 우리에게 안 올 일이 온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어떤 입장에서든지 죽음이 옵니다만은, 자, 병원에서 간혹 그러지 않습니까? 어쩌다가 어쩌다가 의사가 잘못해서 이거는 의료사고다. 그리고 난리법석을 치르는 일들을 우리는 간혹 들어요. 그런데 믿는 사람이라면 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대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죽든 자연사에서 죽든 어떤 일이 됐든 간에 그 일은 올 것이 온 거예요. 올 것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싸움판 벌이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는 시간이다. 그 시간을, 그 시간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생, 밖의 사람들과 다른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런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오늘, 자 보세요. 오늘 십자가를 몇 시간 남겨두지 않고 이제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이렇게 자리를 맞이하는데 마지막에 예수님이 자기 제자들의 발을 씻으셨어요. 마지막에 저들, 저들과 함께 만찬을 했어요. 성만찬을 하면서 자기 자신이 왜 왔는지, 내 몸과 내 피가 어떤 입장인지 그것을 자세하게 말씀하시고 삼 년 동안 있을 때 이 제자들이 예수님 자신을 잘 못 받아들이고 있는 것을 새롭게 맞아들일 수 있는 시간을 주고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 그것이요. 나는 아버지로부터 왔다. 지금 여기 앞에 앉아있는 이 제자들은 아버지로부터 왔다는 말을 잘 이해할 수도 없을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로부터 와서 나는 이 세상에 예수님 말씀한 것처럼 섬김을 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려 왔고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제물 드려 대속물로 드리려고 나는 이 땅에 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시작을 하고 살았거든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삶은 삶의, 삶의 목적을 알고 살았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그분을 바라보고 사는 입장이니까 그분이 그렇게 살았다면 지난날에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 못했다면 지금부터라도 나의 삶의 목적이 어디에 두고 살아야 되느냐. 우리의 성경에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은 우리가 사는 목적은 오직 그리스도를 위하여 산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그렇게 전해주고 있거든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무슨 말이냐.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 일평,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일평생을 주님의 복음과 주님을 위해서 어려운 힘든 발걸음을 다 여기저기 다니면서 오직 십자가와 부활, 예수님의 십자가와 다시 사는 부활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그들에게 전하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그를 일생을 걸으셨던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자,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지금 이 발을, 예수님 제자들이 발을 씻을 때에 예수님이 지금 이 일이 어떻게 이룰 걸 다 알고 있으면서 이 시간에 제일로 불쌍하게 여기는 것은 가룟 유다였어요. 왜냐하면 가룟 유다는 다른 제자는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잘 받아들이지 못했을는지 모르지만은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죽음을 뻔히 알고 저 제사장들과 함께 거래한 일이 있거든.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시간에, 자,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 대한 마음에 슬픈 마음이 있어요. 저 제자, 저, 저 제자가 앞으로 어떻게, 어떤 일을 할 것인가를 알고 지금 이 시간에 함께 있어요. 짧은 이 시간에. 자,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런, 이런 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크리스토프라고, 크리스토무스 교부라고 하는 분이 전하기를 예수님이 발을, 제자들의 발을 씻을 때에 제일로 먼저 씻은 자는 수제자 베드로가 아니고 가장 불쌍히 여기고 마음에 정말로 짠하게 여겼던 가룟 유다를 먼저 씻었을 것이다. 그를 생각해서 씻었을 것이다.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사실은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이런 말씀을 많이 했습니다. 자, 이 시즌 가운데 또 성찬식을 하는 게 가운데 이런 말씀을 많이 했습니다. 뭐라 하냐면 한번 들어보세요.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 자가 있느니라. 내 떡을 먹는 자가 나를 팔 것이니라. 나와 함께 떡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나를 팔 것이니라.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충분히 가룟 유다가 앞에 있는 자리에서 많지도 않는 이 열두 제자 앉혀놓고 그 자리에서 이런 말을 했을 때 가룟 유다가 모를 리가 없어요. 가룟 유다가 알 수 있는 말을 지금 하고 있는데 가룟 유다가 이미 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면 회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룟 유다가 이 말을 들어도 자기를 지칭하면서 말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 마음이 이미 굳어졌어요. 돌이키지 못해요. 너무 안타까운 심정이 있는 가운데, 이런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많은 고민을 했을 것이라는 거지요. 그잖아요. 이렇게까지 말하는데 저자가 왜 이렇게 돌이키지 못하고 저자가 왜 이렇게 마음을 다시 바꿀 수 없는 그런 마음이 있을까? 너무너무 안타깝고 너무너무 슬픈 마음이 있는데 이 정도 되면은 회개할 만한데 끝내 회개를 하지 않습니다. 끝내 회개하지 않는 가룟 유다를 보면서 예수님이 그에게 마지막 말을 하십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하라. 이 제자, 이 가룟 유다에게 슬픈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 마지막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하라. 예수님은 알고 있어요. 이 말을 듣자마자 오늘 이 본문의 첫 번째 삼십구, 삼십일 절에 첫 번째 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가 나간 후에 이런 말씀이죠. 그가 나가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아니 여기 성경에 사도 요한이 전하기를 뭐라 하냐면 이런 말씀하요. 지금 인자가 영광을 얻었도다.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바로 선택적이라는 거예요. 다른 누구 때문에 이, 이 입장이 된 것이 아니고 바로 이것은 예수님이 스스로 선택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어요. 왜 그러냐? 예수님은 십자가 저 뒤에 부활이 있다는 걸 아시거든요.
지금 이 시간, 이 내가 이, 이 후에 몇 시간 앞에 십자가를, 참혹한 십자가를 지고 질 것이지만은 참혹한 십자가를 지고 끝날 것이 아니라 십자가 저 건너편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사는 부활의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죽은 자들 가운데서 아버지께서 자기를 다시 살리실 것을 믿는 확실한 믿음이 예수님에게 있기 때문에
아멘. 아멘.
축제의 시간을 가지고 계셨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예수님은 이런 말씀합니다. 나는 간다. 그런데 갔다가 다시 올 것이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내가 간다. 그러나 갔다가 다시 올 것이다. 너희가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나중에 너희도 다시 내게로 올 것이다. 이것이 주님을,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 소망이에요.
아멘.
예수 만난 사람들에게 절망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힘들고 고난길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주신 것은 부활의 사건이 있어요.
아멘.
제가 작년에 미국 갔다 갔을 때 한국마트를 갔는데 그 한국마트에 한 남자분하고 인사를 했어요. 거기서 일하는 일을 하더라고요. 일하는 분인데 서로 인사를 하는데 그분은 누구를 만나든지 전도를 하는데 부활의, 부활, 예수님은 부활하십니다. 부활, 부활의 증인으로 합시다. 이걸 하는 거예요. 자, 중요한 겁니다. 그분이 남들이 하지 않는 말을 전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부활, 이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지요, 나도 부활할 겁니다. 나도 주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부활할 겁니다. 이것을 이분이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한테 전도할 때, 다른 사람들한테 전도할 때 다른 말 필요한 게 아니에요. 당신은 당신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영접하면 당신에게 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훗날에 예수님과 함께 부활한 부활을 맞이할 것이다.
아멘.
그 부활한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 갈 것이다. 이 부활을 전해야 돼요. 부활의 증거가, 부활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에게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아멘.
죽음을 두려워할 수, 두려워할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죽음을 축제로 해야지. 슬퍼하지 마라. 까만 옷 입지 말, 까만 옷 입지 말고 밝은 옷 입어라. 밝은 옷. 넥타이도 검은 넥타이 차지 말고 밝은 넥타이 차라.
여러분, 생각 차이예요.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느냐에 따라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어떻게 말하고 어떤 입장을 다시 일, 저, 내가 모든 사람들과 똑같이 장례식을 하라, 그게 아니고 나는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이야. 그렇다면 안 믿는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말고 믿는 사람과 믿는 사람으로서 밝은 모습으로 그 일을 치워야 되지 않겠는가. 그것도 예식이에요. 그게 말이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조금 후에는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지만 조금 후에는 나를 만날 것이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십자가 사건 뒤에 있을 일을 대하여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 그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같이 앉아서 저들은 아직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있을지 몰라도 예수님은 여전히 예수님의 입장을 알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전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은 지금 알지 못하지만 조금 후에는 알 거야. 그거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었어요. 비참하고 아주 고통스러운 그 십자가지만은 그 십자가를 지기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저 십자가를 지고 난 후에 아버지를 만날 수 있는 부활의 사건이 있으니까 그 생각을 예수님은 떠나지 않았고 아버지를 만날 수 있는 영광스러운 일들을 생각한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은 성경에서 전하고 있듯이 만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아멘.
크게 좀 해보시죠. 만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아멘.
적게, 적게 하네. 그것뿐만 아니에요. 사망 권세를 이기는 사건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아멘.
여기 떠나가도록 해도 괜찮은데
아멘.
나의 죽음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고 승리하는 사망 권세를 이겼다고.
아멘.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니까요. 삼십육 절에 나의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아멘.
지금은 너희가 따라올 수 없으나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나를 따라오리라.
아멘.
이것처럼 이것처럼 복된 일이 없어요.
아멘.
이 세상에 뭘 가졌다고? 이건 다 없어질 거야. 그러나 아버지 앞에 갈 것은 그거는 영원한 것이요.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축제의 시간이었습니다.
아멘.
기억하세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장례식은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시랍니까? 근데 자기 요원하겠는데 내가 죽거든 절대로 까만 건 입지 마라.
네.
상복 입지 마라. 밝은 옷을 입어라. 내가 가는 그 시간에는 즐겁게 아버지 앞에 가는 시간인데 이거는 슬픈 장례식이 아니라 즐거운 송별식이 되어야 된다.
아멘.
나중에 만날 것이니까. 아, 안 그래요? 안 만.
만나죠. 만나죠.
그러니까 자녀들한테도 그, 그런, 그런 얘기 했다잖아요. 어떤 미국 저기 남의 나라에서 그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clears throat> 그랬다는 겁니다. 자, 어떤 모든 자녀들한테는 다시 만나자, 다시 만나자는데 그 예수, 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녀가 하나 있는데 자, 너는 잘 있어라 그랬대요. 그래서 그 아이가 듣고 왜 다른 사람들은 다시 만나자 근데 왜 나한테는 잘 있어라 그래요? 너는 예수 안 믿잖아 그랬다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자녀들한테는 다시 만나자는 말을 못해. 만날 수가 없으니까. 깊이 들으셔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자녀들한테, 여러분 식구들한테 전도해야 돼. 전도. 생명을 걸고 해야 된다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은 이 땅에서 잘 살기 위해서 애걸애걸 하는 게 아니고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남은 시간 생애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서 부활의 영광에 이를 수 있는 그 변화의 시간을 함께하기를 고대하면서 그렇게 삶을 살아가기를 원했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예, 아멘.
우리의 믿는, 믿는 사람은 그냥 믿는다 믿는다 그게 아니에요. 마음속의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아멘.
주님의 마음을 내 마음으로 그 삶을 우리에게 끌어들여서 그 삶을 살기를 결단하고, 예수 믿는 사람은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던 말씀을 기억하고 그 십자가의 길을 마치는 그 일을, 그 일이 있어야 주님이 기뻐하실 거예요. 나와 같은 그 고난에 참여했다고 우리는 부활의 사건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으로 주신 놀라운 축복인 것을 기억하고 이 고난의 시간을 한 주간 동안 주님을 생각하면서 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